천백팔십일 번은 평행한 두 직선의 거리가 일이고 각 점의 거리가 일일 때 총 열 개의 점에서 네 점을 꼭지점으로 하여 만들 수 있는 사각형 중에서 넓이가 이인 것의 개수. 그러면 일단 사각형이 만들어지기 위해서 일단 두 직선은 평행하기 때문에 사다리꼴의 사각형을 만들어질 수 있겠죠. 그리고 사각형을 만들기 위해서는 위 다섯 개 점에서 두 개를 택해야 되고, 그리고 밑에 다섯 개 점에서 두 개를 택해야만 사각형을 만들어줄 수, 사각형이 만들어지겠죠. 그리고 그 사각형의 넓이가 이가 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사다리꼴 모양이기 때문에 윗변 더하기 아랫변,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이분의 일, 이 값이 이가 돼야 되는 거니까 윗변과 아랫변의 더한 값이 사가 돼야겠죠? 그러면 첫 번째 윗변이 일일 때 아랫변은 삼이 돼야겠죠. 그러면 윗변이 일일 때 사각형의 개수 하나, 그 다음에 둘, 셋, 네 개죠. 윗변이 일인 건 네 개. 그럼 아랫변이 삼이 돼야 되는 거니까 일, 이, 삼. 하나, 두 개밖에 없죠. 하나, 둘. 그러면 사 곱하기 이니까 여덟 개가 되는 거고, 반대로 여기 밑에가 일이고 위에가 삼인 경우도 여덟 개가 되겠죠. 그러니까 팔 곱하기 이, 총 열여섯 개의 사각형이 만들어질 거고 넓이가 이인 거. 그리고 윗변이 이고 아랫변이 이인 경우도 있겠죠. 그러면 윗변이 이인 경우는 하나, 둘, 세 개의 경우가 될 거고, 역시 마찬가지로 대칭이니까 세 개의 경우가 되겠죠. 그러니까 삼 곱하기 삼, 총 아홉 개. 그러면 열여섯 개, 아홉 개 더하면 총 스물다섯 개의 사각형이 넓이가 이인 사각형이 되겠죠.